실전 모의고사 이 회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원에 내접하지 않는 것을 모두 고르면 정답은 두 개라고 합니다. 일단 여기 그림을 딱 보면 일 번은 더해서 대각, 대각이니까 더해서 백구십 도죠. 요게 두 개 더해서 백구십 도니까 안 되는 거예요. 일 번은 일단 안 되는 겁니다. 자, 이 번을 보게 되면 여기 한번 봅시다. 육십 도하고 오십 도, 그럼 나머지 하나가 칠십 도가 되는 거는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라는 것에서 찾을 수가 있는데, 이 마주보는 두 대각의 크기 합이 서로 백팔십 도죠. 그러니까 얘는 가능한 겁니다. 그럼 얘도 마찬가지. 요 칠십오 도의 외곽이 몇 도죠? 외곽이 백오 도잖아. 이 백오 도하고 얘하고 더해서 백팔십 도가 되니까 요거는 뭐, 예, 이 에이비씨디는 한 개 원 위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요 그림에서는 요쪽 삼각형을 보시게 되면 요게 외곽이죠. 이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외곽의 크기합과 같은데 요쪽 각을 가만히 구하다 보니 백십 도에서 팔십오 도 빠진 이십오 도가 되겠어요. 그런데 요 비씨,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이 삼십 도로 같든가 이십오 도로 같든가 해야 되는데 각이 틀리니까, 원주각의 크기가 틀리니까 에이비씨디는 한 원 위에 있다고 볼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정답은 일 번과 사 번이 되겠고요. 나머지 하나 더 보면 이 문제나 뭐 이 문제나 크게 별반 차이 없습니다. 요각이 몇 도입니까? 요각이 세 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니까 백오 도가 되겠네요. 그쵸? 그럼 여기가 몇 도? 칠십오 도가 돼야 되겠죠? 요 외곽이니까 요 두 개 더하면 어때요? 백팔십 도죠? 그러니까 에이비씨디는 한 원 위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정답은 일 번과 사 번이 되겠습니다.